둘 다 하라고? 둘 다는 될라나? 아, 근들링 한 번? 근들링, 야, 근데 나 이제 근들링 보스 두 마리 잡았잖아. 근데 이게 약간 내가 좀 해보니까 약간 계란으로 바위치기 느낌 나던데? 살짝 이게 좀 spec up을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. spec up 하는 과정 근데 재밌냐? 근들링? 할만해? 그냥 내가 모험하는 느낌이요?
근든링은 모험이 더 재밌다. 이응이응.
아, 그래? 내가 또 그 근들링의 재미를 하나 놓치고 있는 거예요. 야, 그 씨발, 나 생각해보니까 근들링 나 사자마자 다음날에 무슨 뭐 서머 이러면서 막 할인하더라, 삼십 퍼센트. 아우 씨발 육만 원 주고 샀는데 이거 이만 원 떡 사먹었네 그냥. 그렇게 궁핍하지 않다며 그냥 해라? 아이 뭐 씨발 내가 뭐 어? 뭐가 그거요. 이건 씨발 현명한 거지. 자영업자 좀 챙겨줘라. 아이 씨발 법인 낸 거 아니야 반다이 남코. 어, 프롬 스튜디오 다 뭐 씨 자영업이야 자영업은.
이생키 이만원 회수 떡.
중딩 시절 오만원 쌀먹으로 롯 이 지은 니은 처먹었으면서 이만원 할인은 못 참고 환불 때리려 하네.
아이 뭐 내가 뭐 씨발 뭐 이만 원 할인하는 게 누구한테 큰 피해라도 주냐?
더러운 파인애플 새끼.
오히려 씨발 안 받으면 내가 제일 큰 피해지 무슨. 아, 감사합니다.
현아 캐로님 결혼한다고 해서 사미행님한텐 청첩장 보냈다는데 넌 안 왔냐?
아, 진짜요? 결혼하신다고?
정수씨도 왔다더라.
정수씨도 왔다고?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 정수씨 지금 어? 죽었는데 그 사람. 김정수가 누구야 애초에.
와.
현아 내일부터 칠, 팔, 구월 하스스 박제가 시작된다. 이영이 너도 도전해라. 가을의 황실왕년. <laughs> 뭔 가왕이여 씨발.
방송에 대빵빵하면서 돌리는데 결혼식 보는 순간 남편분 부모님한테 설명할.
아니 근데 캐로님 칠십오 이후로 한 번도 이게 안, 안 보이시네? 보이시지가 않네. 보이시지가. 잘 안 보이시네?
아 스틸로 방송 봐야 하는데 엄마가 자꾸 시끄럽게 방 청소하고 책상 닦으라 해서.
외국에서 근데 치지직 보기 힘든가? 아 그래? 그냥 봐줘. 아 그래? 뭐야? 아 이거 외국 잘 안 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? 뭘 그냥 너가 싫은가 봐야. 트위치 있는데 다음 팟 그 치지직 왜 봄? 야 씨발 치지직이 아무리 요즘 뭐 뭐라 뭐라 한다 뭐 근데 씨발 다음 팟은 씨발 다음 카카오팟이랑 비비는 건 씨발 양심 쥐셨냐 진짜?
그래, 그렇게라도 생각해야겠지? 외국에서는 보기 힘들 거야. 그럴 거야. 이응이응.
뭔 카카오팟이요. 그건 좀 아니지. 카카오팟은 그냥 교회 플랫폼 다 됐음? 카카오팟 교회 방송, 불교 방송, 종교대전쟁이라고? <laughs> 거기를 이제 약간 네이버 밴드 마냥 자기들만의 아지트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제 종교 하시는 분들이 쓰는 뭐 그런 느낌인가? 뭔 십자군 전쟁이요. 뭐 여튼 아 이거 진짜 할인 환불 못 받으면 그냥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도.
강현아 정수씨 유월 모평 사만 삼천삼백사십사 나와서 곧 치지직 복귀각이더라.
야 그 잘 나온 거라던데? 음. 그 아예 노베이스로는 애초에 그 이번에가 연, 연습이고 내년, 내, 내년을 노리는 거 아니야?
님들 어제 러비행님이 현이 하스프로 시절 잘했다는 칭찬인가요?
이 년, 이 년 바라본다며 계획이. 김정수 잘할 것 같아. 근데 애가 똘똘해가지고. 김정수 또 허튼데 돈 졸, 절대 안 쓰거든. 음. 똘똘해 사람이 그냥. 뭘 근데 김정수가 누구였지요 또. 저게 뭔 말이야.
넌 수능 보면 팔천팔백육십칠이다.
야 씨발 기본 지능으로 봐도 그건 뭐 팔, 뭔 팔팔육칠이야 자꾸. 야 제일 아래급이 몇 급이야?
노베이스에 육아까지 하면서 수능 도전까지 하는 멋있는 아빠 김 노랑머리 제로콜라 마시면서.
그거? 팔이야? 팔이 제일 마지막이야? 구? 구 등급? 카드 왜? 나 이 카드 셔플할 때 이렇게 약간 이렇게.
존나 씹덕 같다고? 으흐.
맨날 기본 지능 타령하는데 진짜 진지하게 팔천팔백육십칠 나올 것 같다 강현아.
야, 수학 같은 거는 근데 솔직히 이게 기본 지능으로 풀 수가 없잖아. 그건 솔직히 모르면 못 풀잖아. 안 배우면은 그냥. 근데 이제 뭐 국어 이런 거는 솔직히 근데 기본 지능으로 풀 수 있잖아. 그냥 기본 사람이 타고난 그냥 지능 자체로. 나는 존나 웃긴 게 뭐냐면은 좀 이런 말 하면은 반지성주의자 <laughs> 소리 들을 것 같긴 한데, 아니 왜 태초부터 있던 것도 아니고 지들이 만들어낸 개념을 하나의 학문으로 만들어가지고 그걸 강제로 공부시킨 다음에 그걸로 왜 어? 등급을 매겨가지고 대학을 가게 만드는 거야?
김정수는 모르겠고 양산에 책방하고 있는
난 이게 이해가 안 돼. 뭐 뭐 뭐 수학 공식 이런 게 태초부터 있던 개념이 아니라 누군가 만들어낸 거고 그거를 왜 배워가지고 그거를 왜 그걸로 시험을 보고 이걸, 이걸 이해 못하겠어 나는 근데.
국어가 진짜 허수 반복이다. 현아 경거망동 하지 말거라.
조강현 엘든링 엔딩보다 국어 삼 등급이 더 어려울 듯 이응이응.
<laughs> 놀랍다고? 아, 그래? 이건 너무 개논리야? 나 이 공감하는 사람 없어 혹시?
알았어, 알았어. 현아 천 원 줄게.
그리고 이거랑 좀 비슷한 맥락으로, 아니 뭐 태초부터 땅이 지들 거였어. 왜 그냥 어 빅뱅으로 일어난 지구에서 지들 맘대로 땅을 소유를 하고 왜 말이 된 씨발 왜 지들 땅이야 왜?
태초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롤 채팅은 목졸이다 현아.
어? 모두의 땅이지 왜 지들 맘대로 어?
수능이 뭐 약자인지 모르지?
지들이 주인이고 뭐 씨발 문서를 왜 만들고?
누군가 만들어낸 유희왕 원피스 카드게임은 존나게 하면서 뭐라는 거냐?
아니 이거는 그냥 안 하면 그만인 건데 취미인 거고. 아니 근데 땅 뭐 의식주랑 중요한 거고 이게 넌 씨발 그 봐봐 저게 비유가 맞다고 생각해.
그럼 뭐 얼굴에 여드름 개수로 대학 소멸이. 공부 안 해본 사람은 딱히 이해할 수 없는.
공부도 안 하면 그만이야? 아니 씨발
알았어, 알았어. 현아 천 원 더 줄게. 아, 대가리 텅텅 팔 등급 개그로 순간 이만원 번거 리을 이응 능력이구만.
대가리 정도 팔 등급 개그가 아니라 그냥 진짜 근본적으로 이게 이게 왜 왜 도시대 어?
최저시급 두 시간 그냥 보내. 너가 연금술사다.
왜 어째서 그냥 궁금해서 그런 거야.
우리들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할게.
모르면서 왜 깝쳤어요 그럼?
립 조강현 곰고 스틸로.
모르니까 깝치는 거지. 근데 어쩔 건데 난 고졸인데 니들이나 니들 같은 대졸이나 이제 무식한 소리 하면은 리스크 있는 거고 나는 씨발 그냥 가진 거 없는 고졸인데 뭐 두려울 게 뭐가 있어?
속보 조강현 엑스준천의 룸엑스 십칠 년발 인지했다. 충격.
뭐 어쩔 건데 씨발 고졸인데 어? 근데 어쩔 건데 나는 씨발 그냥 어?
뛰어내려가라.
그냥 고졸인데. 아 광고요? 야 광고일 때는 노노 방송 할게. <laughs> 아 농담이고.
이분 오늘 왜 이리 수.
아 농담이고. Do you remember? <laughs> 호! 이러면서.